오늘은 노량진 수산시장에 갈 겁니다. 또 게를 먹겠죠? Let's go! 아, 냄새.
냄새가 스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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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말.
비가 올 건가? 냄새가 더 심하네.
원래 심해요.
원래 심해요. 소라, 소라,
슛.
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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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라.
들어갑니다.
붉은 꽃게.
네,
소라. 우와.
사장님 블루 큰 것도 있으면 봐주세요. 블루. 최, 일단 최고 큰 거. 어, 있다. 그거 봐, 그거 먼저 재주세요. 그거 좀 바라봐줘.
우와. 어마무시하다.
이게 사 킬로그램 나오네.
짱 커.
그치? 사장님 멸치도 괜찮으니까 싸고 큰 걸로. 어, 어. <laughs> 일단 커야 돼, 무조건. 이것도 크다. 이거 살짝 좋다.
우와. 감사합니다. 팔 번. 이야.
음료수라도.
가리빙. 칼국수도 잘하는 데 가서 먹어야 맛있어.
그런 데 가서 먹으면 진짜.
괜찮아? 맛있어?
알아. 음, 확실히 겨울에 먹는 게 맛있네. 끝맛이 단맛이. 음, 진짜 달지.
응. 음.
혹시라도 몇 장 모자르면
그럼 빨리, 저 빨리 자를게요.
시시 시시. 옆에 놔둬. 껍질이 얇으니까 아무래도 손질 좀 빠르지. 김이 김이
김이 모락모락.
어, 옆으로.
맛있는 거.
촬영에는 크게
음, 맛있어요.
어때요?
안 짜고.
안 짜?
음.
안 짜면 안 돼.
잘 삶겼어.
그죠? 야, 게값이 이렇게 부드럽고 비싼데 이거 뭐야?
생일.
그런 거야?
생일.
생일. 생일. 아, 그렇구나. <laughs> 왜냐면 지금 진짜 비싸.
네.
너무 비싸요. 요즘에 사람이 들어오니까.
그래서 이거 이거 두 마리 먹으려고 했는데 못 먹는 거예요.
아, 진짜.
<laughs> 네, 네.
고맙습니다. 드셔. 네.
짜라란 짠.
진짜 크다.
사 점 이 킬로그램짜리.
진짜 킹크랩이다.
와, 사 킬로그램대 오랜만에 먹어보는데?
사 점 이 킬로그램면 거의 탑이지.
탑이지, 탑.
그러니까 아까 전에 봤는데 너무 엄청 크던데?
대한민국에서 대한민국에서 먹을 수 있는 거의 최대 크기.
걔네들 중에는 엄청 제일 크던데?
저희가 먹어본 것 중에 거의 삼 점 팔? 삼 점 팔 정도가 거의 수족관에 있는 것 중에서 최고 무거운 거. 러시아에는 사 킬로그램 넘는 게 있어요. 오 킬로그램짜리도 있어요. 한국 들어오는 것도 어느 정도 무게 사이에 있는 것만 들어오니까 또 완전 큰 건 안 들어온다고.
맛있어.
이거를 아, 두 개밖에 없거든요. 한 개씩 이제 드세요.
어, 나 방금 이거 먹었는데?
아, 그러니까 이걸 드시라고요. 네, 한 개씩.
먹어요.
아, 하, 아, 하, 아직 안 됐어요, 생일.
생일이잖아요. 나 이거 큰, 아, 나 큰 다리 먹을래요.
아직, 아직 멀었는데.
큰 다리 먹을게요. 우와. 와, 이거는 진짜 유튜브 각 해야 된다.
진짜 크다.
와, 진짜 크다. 손바닥이.
아, 여기가 되게
어휴, 야, 이건 진짜, 와, 음, 나도 이렇게 큰 거 진짜 너무 오랜만에 먹어.
이제 너 조회, 조회수랑 좋아요 수 엄청 올리겠다.
엄청 올랐으면 좋겠다. 대게 전문 유튜버가 되어볼까? 전국에 대게만 먹고 다니는.
하지 마세요.
<laughs> 너무 비싸.
너무 비싸.
너무 돈이 많이 들어.
와, 킹크랩 야들야들해. 음, 우와, 살밥이 진짜 장난 아니야.
살이 진짜?
그래서 우리 한식 갔을 때 먹은 거랑 완전 포인트
예전에 제일 싸게 먹은 게 키로에, 키로에, 어, 오만 원대.
오만 오천 원.
그때가 제일 쌌어. 블라디보스토크 가면 진짜 막 킹크랩을, 어, 싸게 먹었어.
싸요?
싸요?
근데 진짜 고급 식당에서 엄청 고급스럽게 나오는데 우리나라보다 싸게 먹을 수 있는.
킹크랩 자체가 조금 느끼할 수 있으니까 버터장이 레몬 버터장인가?
어, 맞아, 맞아. 레몬 버터장이었어.
음.
또 맛있게 먹고 왔지 뭐. 러시아 신랑이 좋아하는 게 진짜 큰 메론이 있거든. 진짜 이만해, 메론이.
메론이?
응.
수박 아니야?
이만하게
아니, 수박만 해.
아, 진짜.
그거 메론을 진짜 좋아하는데,
입에 녹아요.
맞아, 진짜 맛있어. 입에서 그냥 사르르르 녹.
맛있겠다. 얘기만 들어도 맛있겠다.
음, 맞아, 너무 달아.
너무 달아요. 물이 뚝뚝뚝뚝 떨어지고. 우리나라가 맛있는 과일이 네 가지.
사과, 사과, 배.
사과, 배, 딸기, 수박.
음,
다른 나라 가서 먹어봐도 우리나라 게 더 맛있는 과일 딱 네 가지예요. 이제까지 먹어본 것 중에.
맞아, 맞아. 사과는 진짜.
음. 음.
아, 근데 프랑스 갔는데, 그 납작 복숭아를 먹었거든? 근데 진짜 맛있어. 그거 진짜 달고,
복숭아인데 꾹꽉 눌러놓은 것처럼 생긴 거예요.
맞아.
모양이 딱 그래요.
신기하다.
똑같죠.
진짜 한 개인가 두 개인가 사서 먹었는데, 아쉬워. 많이 사서 먹을 걸.
맞아. 그런데 가면은 그때 아니면 못
맞아.
맞아요.
먹으니까.
음, 게딱지하고 대게랑.
매운탕?
이거를
김치찌개?
매운탕?
응.
아니면 게딱지만 이걸로 시킬까 이걸로 시킬까?
아니면 밥을? 이게 맛있지 않아?
먹어봐.
달, 이게 달달할 것 같아.
내가 한 개씩 맛볼게요. 양을 맛을 봐야지 어떤지.
내가 난 이거에 한 반. 이거 좀 달달해.
음,
짭짤하네.
음, 이게 좀 더 낫다.
그치? 이게 좀 맛있을 것 같아.
뒷맛이 이게 낫다.
응.
그죠? 이걸로 해서 두 개 하고.
볶음밥 두 개를 하고 매운탕도 빙고.
근데 밥도 안 줘요?
네.
매운, 매운탕 이, 이거에
저희 게딱지 밥 두 개 해주시고요.
예.
매운탕.
매운탕 하나만 주세요.
네, 네.
예. 두 개. 하나하나씩.
이렇게 드릴게요.
네.
진짜 많이 먹었다.
아니야, 우린 가리비도 있었다고.
맞아.
아, 아,
우리 위에서부터 계속 있고
그래.
아, 그럼
우린,
여기는 여기는
우리가 더 많이 먹은 거네?
아, 진짜.
여기는 아예 밑에서부터 있었지 뭐.
오해야, 오해.
대게가 오늘 거 되게 잘 익었네.
그치?
응.
맛있어.
저번에 먹었던 막달대게보다 더 단데?
아니, 막달대게가 더 나아.
단맛이? 더, 더 달았나? 근데 오늘 거 되게 맛있어.
이게.